모든 21년식 혜택을 받게 되다 보니까 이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10월 달에 일본차입니다. 네, 일본차에 대한 프로모션을 안내를 해드릴 텐데, 저희가 일본차는 한두 번 정도만 촬영을 했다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내용 전달을 안 했었어요, 사실은. 왜냐면 일본의 이제 불매운동이라든지 일본에 대한 이런 안 좋은 이미지들 때문에 제가 안 했다가 요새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요청이 들어왔어요. 일본차는 왜 정보를 안 주냐, 일본차까지도 한 번에 정보를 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메시지들이 들어오면서 제가 이렇게 일본 차량을 또 준비해 봤습니다. 앞으로 이제 일본 차라 그래서 방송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제 저희는 차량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로서 정확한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본이라는 그 나라가 우리한테 했던 행동들이 안 좋은 거지, 사실 차량은 안전성과 그리고 품질이 검증이 된 차량이죠. 엔진 같은 경우에도 보증기간 자체가 10년에 20만 킬로까지 굉장히 좋아요. 자신감이 있는 건데, 그 이유는 엔진을 교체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 개량을 하고 업그레이드를 하기 때문에 엔진이 그만큼 안전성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품질이 정말 인증이 된 차량이고요. 세계적으로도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브랜드가 일본 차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차량보다도 일본 차량들이 원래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차 10월달 프로모션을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시기적으로 2021년식과 22년식으로 넘어가는 이제 단계에 있습니다. 하지만 21년식의 재고는 거의 없고요. 2022년식 같은 경우에는 계약을 넣고 이제 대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 대기 기간까지도 제가 적어는 놨는데 보통 대기 기간이 한 달에서 두 달이고요. 아무리 오래 걸려야 한 3개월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1년식은 극소량, 소량입니다. 각 모델들마다 할인 조건 외에 다른 이제 조건들이 있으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차량 구입에 대한 좋은 정보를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혼다의 대표적인 이제 모델은 어코드입니다. 어코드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2021년식이에요. 22년식이 아직은 안 나왔는데, 일본 차량은 이제 할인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모델은 350에서 이제 400만 원까지 할인이 되고 있는데요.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모델인 것 같습니다. 다음 모델 보실게요. 다음은 이제 CR-V입니다. CR-V는 저희가 출고도 했었고요. 출고 리뷰도 저희가 찍었던 차량인데요. 일단은 가격 자체가 착하고 다 좋은데 실내 마감 품질이 조금 아쉬웠던 차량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지금 약간 올드한 느낌이 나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즉시 출고 물량은 저희가 21년식은 확보를 해놨고요. 할인을 보시게 되면 300만 원부터 이제 최대 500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다 보니까 차량 금액 자체가 요새 국산 차량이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이 차량이 오히려 더 저렴해 보이는, 네, 그런 느낌도 나요. 다음은 이제 오디세이입니다. 오디세이는 인기가 정말 많아요. 카니발을 위협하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오디세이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없습니다. 네, 없는데 가끔 올라오긴 합니다만 계약을 넣고 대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기 기간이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소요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오디세이는 이제 공식적인 할인은 없지만요, 비공식적으로 저희가 수당 내에서 할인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표기를 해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일본차 중에서 가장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렉서스인데요. 렉서스는 22년식으로 이제 모델이 많이 넘어가면서 재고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21년식의 재고가 거의 정말 극소량 남아 있고요. 혹은 계약을 넣게 되면 22년식 같은 경우에는 빠르면 다음 달 내지 12월, 그러니까 11월, 12월에 이제 인도받을 수가 있게 되죠. 한두 달 정도요. 그리고 다른 모델들, 이제 체인지가 되는 모델들은 제가 자세하게 이제 모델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ES 모델 보실 텐데, ES 모델은 지금 계약을 받고 있습니다. 22년식의 계약이고요. 21년식은 지금 다 완판이 됐습니다. 22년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약을 넣게 되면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에 인도 가능하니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다만 프로모션이 아무래도 렉서스다 보니까 <laughs> 아쉬울 따름이죠. 프로모션이 좀 약해요. 다음은 이제 LS 모델인데요. LS 같은 경우에는 따로 오더입니다. 오더라는 건 뭐냐면 대기 기간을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고요. 건 by 건으로 이제 주문을 넣어서 그 차량을 만들어서 이제 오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꽤나 이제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보통 3개월에서 많게는 6개월까지도 걸린다고 하니까요. LS를 이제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계약을 넣어 놓으셨다가 나중에 계약을 파기해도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미리 계약을 넣어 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NX입니다. NX가 나왔을 때 진짜 디자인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판매가 굉장히 많이 됐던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년식이 여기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극소량입니다. 재고가 거의 없다라는 뜻인데요. 지금 색상별로 한 대 아예 없는 색깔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고는 따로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22년식의 모델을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 네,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3월 정도에 이제 풀 체인지가 됩니다. 페이스리프트가 아니에요. 아예 다 바뀌는 거기 때문에 정말 이 모델을 생각하신다면 조금 신중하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풀 체인지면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할인을 많이 받을지 아니면 내가 신모델을 살지에 대해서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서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모델은 RX입니다. RX 모델도 이제 300만 원씩 이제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 모델은 지금 21년식입니다. 네, 22년식은 대략적으로 한 12월 정도에 출시 예정이다 보니까 지금 21년식 같은 경우에는 극소량 저희가 확보해 놓고 있다 보니까 즉시 출고도 가능한데 조금 기다렸다가 22년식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다만 풀 체인지가 아니기 때문에 크게 바뀌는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C 모델입니다. 스포츠카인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구매하시는 분들이 뭐 <laughs> 많이 없겠죠. 할인도 차량 가격 대비했을 때 그렇게 많이 되는 건 아닙니다. UX 모델은 이제 완전히 판매가 끝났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표기는 안 해드렸고요. 한 12월 달 정도에 이제 새로운 모델이 출시 예정이니까 모델이 출시가 되면 그때 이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21년식 재고에 한해서 계약을 하시게 되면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엔진오일 교환 쿠폰을 이제 6장을 주는데요. 이 혜택이 있으니까 21년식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21년식 혜택을 받게 되다 보니까 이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브랜드는 도요타입니다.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차종, 모든 모델에 대해서 3년에 3만 킬로까지는 엔진 오일 교환 쿠폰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3년까지는 너무 좋은데 3만 킬로는 조금 아쉽습니다. 3만 킬로라고 하면 한 3번 정도밖에 이제 교체를 못하는 거거든요. 적게는 2번이겠죠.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해주는 게 또 어딘가 싶기도 하고요. 첫 번째 모델은 Prius입니다. Prius는 인기가 가장 이제 많은 모델이기도 했는데요. 이 모델은 저희가 22년식 모델로서 재고를 확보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즉시 출고도 가능한데요. 혹시라도 원하는 색상이 없었을 때에도 한 달 내에서 두 달 내로는 바로바로 이제 출고를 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다음 모델은 Camry입니다. Camry도 이제 22년식이죠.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트림별로 동일합니다. 200만 원까지 들어가고요. Camry는 서비스 쿠폰 20만 원이 추가로 이제 제공이 되는데요. 이건 서비스 센터에서 따로 오일을 교체한다거나 소모품을 교체할 때 보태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번엔 Avalon입니다. Avalon 같은 경우에는 22년식이 아니라 21년식 모델입니다. 네, 이 모델은 powertrain 보증기간이 굉장히 파격적인데요. 10년에 20만 킬로까지 보증을 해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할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은 모델입니다. 21년식의 재고기 때문에 이렇게 조건이 파격적인데요. Avalon은 조금 오래 타시는 분들, 차를 구입해서 10년 동안 장기적으로 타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네, 이번엔 RAV 모델인데요. RAV는 이제 이륜 모델이 이제 단종이 됐습니다. 이제 나오진 않고요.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로 이제 판매가 되는데 이 모델도 22년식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와 있는 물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량이라고 저희가 기재를 해놨는데 혹시라도 계약을 넣고 이제 기다리시게 되면 한 달에서 두 달 내로는 출고가 가능합니다. 신차량이다 보니 지금 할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마지막 모델은 시에나입니다. 이 모델도 이제 카니발이랑 경쟁이 될 수 있는 차종인데요. 굉장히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차종이고요. 이번 달에 거의 주력으로 이제 판매하고 있지 않나 싶을 정도의 인기가 많은 차종입니다. 이 모델은 22년식으로 계약을 넣고 나서 조금 대기가 필요한 차량입니다. 대기 기간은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소요가 될 것 같고요. 지금 공식적인 할인은 없습니다. 기존에도 21년식은 할인이 많이 없었던 모델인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따로 별도의 수당 안에서 개별적으로 이제 서비스 해드릴 수 있는, DC를 해드릴 수 있는 거를 개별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본의 다양한 이제 브랜드들에 대한 이제 조건을 알아봤는데요. 지금 시기가 일본차나 뭐 다른 브랜드나 연식 변경을 이제 하다 보니까 재고도 되게 들쑥날쑥하고요. 할인율도 들쑥날쑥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뀌는 이제 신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을 보고 사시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차량을 언제 받을까 집중적으로 생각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가성비로 따져봤을 때 풀 체인지가 아니라 연식 변경만 되는 모델들은 할인을 많이 받고 구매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모션보다도 이제 추가적으로 powertrain이나 소모품에 대한 혜택들이 굉장히 많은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만큼 정말 powertrain에 약간 자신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일본 차량들의 이제 정확한 견적과 이제 할인 그리고 재고 상황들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시면 여기 보이신 대로 연락 주시면요. 저희 직원분들이 경쟁력 있는 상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일본 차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